그럼 이제 뭐 해야 돼?
따뜻한 울타리.
따뜻한 울타리.
<laughs> 다녀올게. <laughs> 하늘 봐. 네.
이게 아이들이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다 작업을 하더라고요. 팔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팔도 조금씩 주물러 주시고 좀 통통통 튀기듯이 안까지 스며들 수 있게 발라주세요.
아.
좀 많이 모자라는 건가요? 여기다 너무 통통통 더 드릴게요. 다 해버려가지고 해놓고 옆면까지 다 바를 수 있는 양이긴 하거든요. 지금 저희가 드린 게. 그래도 부족하시면은 말씀하시면 더 부어드릴게요. 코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엄마 이게 뭐야?
엄마 이거 만들었다, 인이야?
뭐?
오늘 엄마 와서 두두두두두두두 따란!
뭐야?
엄마 도마 만들기 했어요. 엄마 잘 만들었어? Cozy house. <laughs> 엄마가 만들었어. 선생님이랑.
나 탁구하고 왔어.
탁구하고 왔어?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저기다가 헤드민턴 가지고 가지고 이거 장난감.
어. 그래, 그래. 어서 가.
말버렸네.
말벌이야? 조심해.
좀 맛있게 25도가 적당 온도야.
25도.
아, 100도 이런 사람 있다? 100도 하는 사람?
미국은 100도. 미국에서는 우리 항상 77, 74 이렇게 맞췄었어.
응.
74. 74도.
그럼 전기가 조금 나왔겠네.
응?
네, 거기에서는
아니야, 아니야. 한국은 섭씨를 사용하고 미국은 화씨를 사용해. 그게 달라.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기본 체온이 36.4도야, 미니야. 근데 미국은 96, 96도? 이 정도가 적당한 온도야. 토순이 데려왔어? 스티커는? 스티커는. 빨리 들어가자. 빨리 이리 와봐. 리온아, 어서 와봐. 리온아, 오빠가 불러. 리온이가 왔어요. 우리 리온이 왔어요, 이모부. 와! <laughs> 빠밤 빠밤. 리온이 물로 간단하게 씻고 수영을 하러 들어가자. 알았지? 들어가자. 수영복 입고 물로 hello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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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너무 좋다, 얘들아. 이모 거 이거.
이모 것도 챙겨. <gasps> 이니 팬티, 오빠 팬티. 이게 뭐야. 아, 정말 남동생.
이렇게 하는. 하지만 칼은 못 찾았다는 거.
그렇지만 그거는 가서 찾으라는 거.
이모.
<gasps> 이모 이거 붙여줘. 우리 이따 샤워하고, 리오나 우리 샤워하고 저기서 영화 볼 때 붙일까?
이거 그리고 리온이랑 인이랑 커플조리.
아, 지금 붙일까?
인이 이런 거 있나? 인이 이런 거 있나? 인이 이런 거 있나?
없어, 없어, 없어.
없지. 이거 누나 거. 어머, 리온, 아, 이거 리온이 누나랑 커플.
좋아, 좋아, 좋아. 자, 조교님 계세요.
아, 저 팬티야.
이모부랑 엄청 잘 놀아. 자, 이제 가슴 발끝부터 물 적시고. 고기 냄새나. 뿜! 엄마! <laughs> 이게 뭐야? 잘만.
리틀 여기 태워주면 되겠네, 귀에다. 리틀 베이비는.
뭐야? 얘 떴어.
풀빌라 키즈 펜션 왔어요. 키즈 펜션.
갑자기 딱 들어왔는데 내 발로만 막.
두. 닥터피쉬가 몰려야 되는데 갑자기 두.
다 누구.
우리 이제 저기다 그림만 그리면 애들 행복하게.
여기.
저기 우물에 그림 그리고.
얘들아, 안 추워? 재밌어?
날씨가 딱 좋아.
리온이 안 추워?
아, 시원해. <laughs> 아빠 하모니카. 감사 하모니카.
얘들아, 감사하모니카!
<laughs> 얘들아, 저기 할아버지 하모니카 불고 계셔. <laughs> 감사 하모니카. 우후. 우후. <laughs>
일어나, 리온아.
이니도 해봐. 누나처럼 저번에 한번 빠졌어.
무서워?
뒤로 발라당 발라당 해서.
하마 못 놀겠네.
이니도 이제 누나가 하니까 해달래.
리온이 저 뒤 되게 잘하네.
이렇게 기대는 거야. 우와! <laughs> 아이고 좋아. <laughs> 얘들아, 오빠가 애들 범퍼카 시켜줘. 범퍼카. 오빠야. 야! 얼굴에는 뿌리지 마, 얼굴에. 야! 악당이다. 오빠야 악당이야. 형아야 악당이야. 축하하모니카.
나 옥수수 먹고 싶어.
깜짝이야.
<laughs> 그거 다 나와, 나와.
아니야, 더 놀고 나와서 먹어.
이니 맛있어? 치킨 올 거야. 조금만 먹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오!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꺼야 된다. 어떡하지?
축하해요. 이거는 할아버지 선물. 아니, 이니 할아버지가 이니 준 거야.
로드세이버는 내가 주는 선물이다.
이거는 이모 선물. 우와, 이거 봐봐요. 이거 리온이 thank you
내가 주는
아, 우리가 골랐지?
해야지. Thank you 해. Thank you.
리온이 누나 이모가 골랐어.
Thank you. 자, 이제 여기 이제 놓고 앉아.
자, 이제 리온, 이거.
뜯어. 뜯어.
이번에는 뭔지 알겠어?
뜯어, 뜯어.
5, 4, 3, 2,
이걸 그렇게 기다린 거야.
축하해, 정민. 생일 축하해. 모두 thank you 해야지.
미니가 우드세이버. 그렇게.
야, 내일 생일이야?
응? 응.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이니 우리 저기 하늘이 너무 예뻐서 엄마가 동영상 찍으려고. 하늘이 너무 예쁘지? 응? <laughs> 이거 봐, 저기 봐, 하늘 봐, 이니야. 엄마 여기 너무 예뻐서 찍으러 나왔어요. 우와, 예쁘지?